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날이 얼마인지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끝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야 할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이렇게 제한적인 시간을 살고 있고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고 그리고 살 수 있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별로 길지 않은 짧은 생을 삽니다마는 그러나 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오늘도 저희들이 감히 주님의 크신 영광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역사 속에 우리가 동참하면서 의미 있는 생을 살아가게 하신 그 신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밝은 총명을 주시사 나의 나됨을 알게 하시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주께서 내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바로 들으며 주의 음성에 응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에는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 우리의 생각 속에서 쓸데없는 마생각도 했고 쓸데없는 일을 했고 또 잘못된 일들이 많았기에 후회가 많습니다. 그러지 말아야 했고 그런 말을 하지 말아야 했고 그런 생각이 없어야 했다고 뉘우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휘청대며 살아왔습니다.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이제는 젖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과거와 같이 그렇게 후회스러운 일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직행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꼭 해야 할 일만 하고 꼭 해야 할 말을 할 수 있고 꼭 해야 할 그런 행동으로만 남은 해를 바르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에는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남을 괴롭힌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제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내가 하나의 쓰러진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서 나 하나가 희생함으로써 많은 사람에게 덕이 되고 유익이 된다면 언제든지 그리 할 수 있는 섬기는 마음, 희생하는 마음으로 주님만 기쁘게 하며 또 이웃을 기쁘게 하는 그런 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전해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말씀의 능력이 있어서 이 말씀을 방송을 통해 듣는 모든 사람들이 오늘 아침도 구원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영접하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서 새로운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저희 교회가 교회된 본분을 다하게 하옵소서. 교회의 이미지를 잃어, 잃어버려가는 이런 어려운 세대에 삽니다. 많은 비판도 듣고 삽니다. 많은 그러나 저희 교회는 교회된 바른 모습을 찾아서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고 존경하고 신뢰하고 사랑하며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하여 많은 사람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에서 자라고 있는 귀한 어린이들, 청소년들 하나 다 돌보아 주시고 오늘도 믿음 위에 굳게 세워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성실히 서고 주의 말씀 안에서 오늘도 새롭게 되고 이 어려운 세대에서, 이 혼탁한 세대에서 주의 사람들로 그렇게 양육되어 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 된 것처럼 그들도 기도하는 자 되고 우리가 주를 위해 사는 것 같이 그들의 생의 목적도 주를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이 나라를 돌보아 주시고 이 민족 위에 함께 계시옵소서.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고 많은 사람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장차 어떻게 될 것인지 불안하기 그지없습니다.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사람의 생각이나 계책, 정치적인 수완 이런 것들 다 맺혀주시고 온전히 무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뜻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때로는 사람의 실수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주님, 합동하여 선을 이루시는 뜻이 분명 이 민족 앞에 나타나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능력을 주시고 바른 판단력을 주시며 온 국민이 정직하게 그리고 부지런하게 성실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공부하는 자녀들, 수양회에 나가 있는 청년들이나 또 교회에서 수양회 하는 학생들 하나하나 다 돌보시고 이들을 위해 수고하는 분들에게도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분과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위로하시고 오늘도 병상에 함께 계시옵소서. 주여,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내 생애에 가장 복된 일을 한 날이 되게 하시고 가장 좋은 소식을 듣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 예레미야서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보게 되겠습니다. 좀 깁니다만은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사 장 일 절로 십사 절 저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애굽 땅에 거하는 모든 유다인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를 대하여 말씀하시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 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대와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앙을 보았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너희를 황무지가 되게 하고 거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그의 너희 열조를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기면서 나의 노를 격동하고 파하였습니다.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를 그들에게 보내며 부지런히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 나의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행치 말라 하여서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 그들에게 악을 돌이키고 행하였으므로 그들의 나의 분과 나의 노를 쏟아서 유다 성 예루살렘의 거리를 삼하니 그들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였고 적막하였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 자기의 영혼을 해하며 유다 중에서 그 영혼을 남자와 여자의 아이 젖먹이가 자를 경절하며 하나도 남기지 않게 하려느냐. 여호와 내가 너희에게 손을 자유롭게 하고 너희 가서 우고하는 애굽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함으로 끊어져 버림을 당하여 세계의 열방 중에서 저주의 모욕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나 유다 왕 거리에서 행한 모 나의 열조와 악을 유다의 왕들에게 왕비들과 왕들에게 나의 아내들에게 하여 그들이 오늘까지 겸비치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며 내가 너희로 열조 앞에서 세운 나의 법을 나의 법률에 준행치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얼굴을 그들에게 향하여 재앙을 내리고 온 유다에게 끊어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서 우고하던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과 막자로부터 큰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 모욕거리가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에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거하는 자들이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우거하는 유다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남아서 사모하 돌아와서 거리에 거한 유다 땅에 돌아갈 자가 없을 것이라. 도피하는 자는 외에는 돌아갈 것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주신 말씀, 여러분이 읽어 아시는 바와 같이 애굽 땅에 주신 말씀이 오시다. 예, 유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노하실 때 진노하시면서도 계속해서 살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죄 때문에 이렇게 망한다. 죄목을 가르쳐 줍니다. 회개하라고. 그 다음에는 징계를 받는 이 순간에도 너희가 지금 어떤 자세로 임해야 살 것이다 하는 현재적인 아주 현실적인 그런 어, 살 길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 그러니까 징계를 받기 전에 이렇게 회개하면 징계받지 않을 것이다 했고, 징계를 받는 중에도 피할 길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조용히 여전히 여기 거하라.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실 것이고 또 바벨론 왕으로도 너희를 긍휼히 여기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완전히 손을 들고 너희 인간적 방법이나 정치적 수완 다 포기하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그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칩니다. 많은 자, 우리가 이미 본 바와 같이 이 사람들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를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들은 애굽으로 갔습니다. 바벨론 나라는 북쪽에 있습니다. 애굽은 서쪽에 있습니다. 이게 바벨론 나라와 반대편에 있는 이런 애굽 쪽으로 갑니다. 거기 가면 편안할 거라고요. 자기들 생각에는 그게 평안한 것 같이 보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환경을 바꾼 거예요. 거주지를 바꾼 거예요. 그러므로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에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애굽으로 간 사람들, 애굽에 내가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사 간다고 되는 게 아니더만요. 환경을 바꾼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바로 되고 심령이 바로 되기 전에는 그 어느 하늘 아래 어디로 가도 소용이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해요. 오늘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큰 진노를 사게 된 것은 아주 죄목을 차례차례 가르쳐 줍니다. 우상숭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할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엉뚱하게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을 섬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은 기본적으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이게 원초적인 인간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로 가는 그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또 그 운명이기도 합니다. 그래야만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오늘 우리 이 근대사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을 섬겨야 할 사람들이 우상을 섬겼어요. 이데올로기를 섬겼어요. 자기 신을 섬겼어요. 자기 과학이라고 하는 신을 섬겼어요. 우상을 섬겼어요. 다 망합니다. 다 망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 그건 중요한 과학적 지식입니다. 그것은 지금 어, 우주과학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달나라에도 가고 뭐 요새 그런 로켓을 타고 이렇게 에, 지구 밖으로 나가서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통계를 냈어요. 아주 리스트를 분명하게 누가 어느 나라에 누가 올라갔다 와 누가 가고 누가 가고 누가 가고 쭉 났어요. 그렇게 이 지구라고 하는 우리가 사는 이곳을 떠나서 이 우주에 들어갔다가 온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이름을 자세히 기록합니다. 그, 그들이 어떻게 사나 보자 하고 보았는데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섬긴 사람들. 그곳에 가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그렇게 끝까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 건강하게 지금도 살아있어요. 건강하게 또 그 간증하면서 다니고 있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던 사람들, 자기 과학만 의지하고 또 심지어는 교만하게 뭐 우주에 가서 보아도 하나님 안 보이더라 뭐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어요. 죽었어요. 결과적으로 볼 때 우주에 나갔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만 살아있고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떤 사람은 차사고로 어떤 사람은 뭐 어떻게 돼서 다 자세하게 나오는데 다 죽었어요. 제가 만났던 우잉 대령 같은 사람은 아주 어, 달나라에 가서 몇 시간 동안 걸어다니다 온 사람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지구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을 했죠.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하나님의 우주를 바라보며 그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고 그랬어요. 그런 신앙의 사람이에요.
그런 건강해요. 그리고 이상한 것이 그렇게 우주에 갔다 오는데 사람이 미친다 그래요. 신앙이 없는 사람은 다 미치더라 그래요. 그거 결과 그렇게 통계적으로 잘 설명해 놓은 것을 잡지에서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과학자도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그 누구도 그 사람. 우리 생각할 때 과학이 발전하고 요새 무슨 뭐, 어, 뭐, 그, 그, 어, 뭡니까, 이, 어, 지놈이라든가 이런 거 말이죠. 유전학이라든가 이런 걸 연구하는 사람들 아주 그 신비로운 세계를 연구하고 있으니까 이것까지 이런 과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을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어디나 미련한 사람도 아무 지식이 없는 사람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고, 최첨단의 과학을 하면 이 사람들 가운데 더 잘 믿는 사람이 있어요. 또 그러면 안 믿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이것 모두가 다 신앙과는 관계없어요. 과학이 신앙을 대신할 수 없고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절대로 대신할 수는 없어요. 이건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최첨단의 과학을 하는 사람들 잘 믿어요. 더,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심지어는 진정으로 과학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안 믿을 수가 없다고 증거해요. 이걸 우리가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겨야 할 사람이 자기 지식을 섬기고 과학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고, 그건 다 망하죠. 자, 그런 거로 우상 섬기는 죄, 이게 첫째예요. 두 번째에 오는 말은 뭐냐면 회개하지 아니한 것이에요. 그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한 걸 보니까 부지런히 보냈다 그러지 않습니까? 부지런히. 뭐 선지자의 나이도 있는 거니까 한 사람 죽으면 또 다음 보내고, 또 죽으면 또 다음 보내고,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다. 또 하나는 회개하지 아니한 이유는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직접 말씀했다면 어떠나 생각해 봅니다만 그렇지도 않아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말씀하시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았어요. 자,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은 것. 그러니까 첫째는 우상 섬기는 죄, 그 다음에는 회개하지 않는 죄, 그 다음에는 선지자를 배척한 죄. 이 세 가지 죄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징계를 받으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거죠. 순종하지 아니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렇게 하면 매를 맞을 것이다 했는데 이제는 매를 맞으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본문에 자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제목에 대해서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오늘까지 겸비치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열조 앞에 세운 나의 법과 나의 율법을 준행치 아니하느니라. 여기 그랬어요. 교만해서 그래요. 예? 교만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같이 교만이라고 하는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교만했다는 거죠. 두려워 겸비치 아니했다. 또 하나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앞에 오는 재앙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두려워해야 하는데 경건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됐다. 이 대목을 확실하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이런 재앙을 맞는, 맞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인데 여전히 여기 거하라. 환경을 옮기지 마라. 그걸 말씀하세요. 이거 환경 문제가 아니에요. 바벨론이냐 애굽이냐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루살렘이냐 사마리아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여기 본문의 말씀대로 내 영혼을 깨끗게 해야죠. 영혼을 깨끗게 하는 게 문제죠. 이게 무슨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이 달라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직장이 바뀌고 집이 바뀌고 거처가 바뀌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어요. 어디 가나 그 심령이 문제라고요. 영적 상태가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래 예루살렘에 머물러야 할 사람입니다. 징계를 받으면서 조용히 여전하게 참고 기다려야 될 것인데 그렇지 않아요. 애굽으로 갔어요. 이게 뭡니까? 인간적 방법으로. 거기가 좀 나을 것처럼 생각이 돼요. 이건 신앙적인 자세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것이 문제지. 여기 환경을 옮겨놓는다고 해서 달라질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이 실실 생활 속에서 이런 일을 많이 봅니다. 사람이 바뀌기 전에는 세상 달라지지 않아요. 뭐 경제적으로 나아졌다고 나아질 게 없어요. 그 사람에게, 사람이 달라지지 못한 사람에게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면 죄를 더 많이 져요. 소용없어요.
우리도 지금 뭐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이런 어려운 일도 당해보고 뭐 전쟁도 치러보고 재난도 치러보고 여러 가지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사건 속에서 달라지는 사람이 있고 달라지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자, 오늘 여기 주신 말씀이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애굽으로 가지 마라 했어요. 그럼 가지 않는다는 것은 않을 때는 하나님께 운명을 맡기고 바로 왕에게, 저, 바벨론 왕에게 운명을 맡기는 거다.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걸 선지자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었어요. 여기 순종하라. 바벨론 왕에게 순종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애굽으로 갑니다. 이건 도피적인 거예요. 그렇게 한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죠. 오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한 너희를 애굽에서 내가 칠 것이다 그랬어요. 근데 그 치는 데 대해서 여기 보면은 전쟁과 칼이죠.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벌하리니 그랬어요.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애굽까지 내려가서 그대로 내려칩니다. 그건 칼입니다. 그러나 기근은 이건 아닙니다. 그건 바벨론 왕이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애굽은 풍요해요. 이 당시에 아주 풍요한 곳이에요. 나일강변에 아주 넓은 평야가 있어서 그 풍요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생각한 것이요. 바벨론 왕 저 멀리 있으니까 피해서 거기 가면은 전쟁의 위험이 없고 그 넓은 땅에서 농사하고 살면은 편안하게 될 것이다. 풍요로움이 거기에 있지 않느냐 이 생각을 한 것이거든요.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히 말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거기까지 쳐들어가서 거기에서 전쟁에 죽으리라. 칼에 죽을 것이다. 칼의 위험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곳에도 칼의 위험이 있다는 것이요. 또 그런가 하면 기근으로 인하여, 기근이야. 그거 또 굶어 죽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생각할 때는 애굽 땅은 편안하다, 너 넉넉하다 했지만은 죄인이 가서 거하게 되면 그 땅에도 흉년이 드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막 악하면 안 돼요. 그건 절대로 안 됩니다. 어떤 농사를 해 농사가 안 돼요. 그런 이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뭐 우리 그런 일이잖아요. 조그마한 예 같지만은 중요하죠. 여러분의 집에 화초를 키우잖아요. 어떤 집에는 화초가 잘 자라나는 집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화초가 안 자라는 집도 있죠. 물론 좀 게을러서 제때 물을 안 줘서 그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은 화초를 갖다 주면 다 죽어가던 것도 살려서 잘 키워요.
어떤 집에는 멀쩡한 화초 갖다 놓으면 사흘 안에 다 죽어요. 그 왜 그러냐 이거예요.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화가 날 때, 화가 나고 누구를 미워할 때 그, 그 이 몸에서 독이 발산한다. 그뿐만 아니라 이 입김에서도 그걸 과학적으로 조사를 해봤어요. 그 불어가지고 조사를 해보면 엄청난 독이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이 악하고 나면은 그 악한 사람이 화초를 만지면 화초도 죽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 기쁨에 넘치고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고 감사한 기쁜 마음으로 그, 그 속에는 생명력이 있어요. 그 사람이 화초를 만지면 화초가 살아난다고 해요. 이걸 우리가 알아요. 이건 조선 과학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뀌기 전에는 자연이 바뀌질 않아요. 이 자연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땅에 대해서도 뭐 요새 농약도 생각하고 뭐 좋은 종자도 생각하고 하지만 아니에요. 농사한 사람의 마음이 바뀌어야 돼요. 마음의 평안이 있어야 돼요. 화평이 있어야 되고 용서가 있어야 되고 사랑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땅이 열매를 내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은 이게요, 과학적 지식이에요. 과학으로 증명한다. 오늘 성경에 애굽 땅엔 전쟁이 없고 평화롭다, 넉넉함이 있다 해서 애굽으로 갔는데 죄 지은 사람들이 도망해서 그리로 갔더니 애굽 땅에도 전쟁이 있고 그 땅에도 칼이 있고 기근이 있어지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이 하늘 아래 어디로 도망가도 소용이 없구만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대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을 가지고 화평한 마음을 가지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를 취해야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새로워지는 역사가 이루어져야지. 이게 물리적이거나 경제적이거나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 보지 않습니까? 사람의 그 심령, 그 중심이 바로 되지 아니하면 그의 지식도 능력도 아무 소용없어요. 근데 오늘 우리는 이렇게 외적인 문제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적인 영적인 문제를 경홀히 하는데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예, 영혼을 새롭게 하는 것이 근본적인 문제다 하는 교훈을 바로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